왔다! 한 마리 왔습니다. 오야. 여기 목포대교 지나서 어, 포인트가 하나가 있는데 지금 거기로 낚시 왔거든요.
안녕하세요. 지독TV 지독입니다. 오늘은 제 구독자님과 감성돔 낚시 동출 나왔습니다. 밑밥을 들고 포인트까지 진입을 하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. 걷고 또 걷다 보니 드디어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.
박호, 박호님 맞으시죠? 아, 안녕하세요. 아, 굉장히 힘드네요. 아이고. 와, 여긴 터가지가 높아갖고 물뜨기도 뒤에, 뒤에. 그, 아, 크릴 좀 녹이려고. 이거 써도 돼요? 이거 써도 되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볼락 나왔네, 볼락. 여기 도다리도 나오더라고요, 저번에 보니까. 예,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크릴이 안 녹아서, 아, 난감합니다. 손으로 뚝뚝 끊어서 일단 해야 될 것 같아요. 야, 물 빠르다. 어, 안 걸려.
왔다! 와, 큰데? 네, 뜰채 잘 가지고. 아, 뭐야. 오, 괜찮은데요? 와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저기서 입질하는 게, 예, 한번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깔짝깔짝하고 들어갔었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야, 숭어씨야. 왔다, 한 마리. 뭐냐? 잡으냐? 도다리. 이야, 도다리 한 마리 있습니다. 와. <laughs> 도문 안 나오고 도다리가 나오네요. <laughs> 감시냐? 왔다. 우와. 초반님이 좋네요. 야, 씨. 아, 큰데? 아, 숭어인가? 아닌데? 숭어냐? 야, 오, 광어다, 광어. 아, 도다리인가? 광어 아니면 도다리인데. 광어죠. 도다리인가? 도다리. 물 먹어. 으, 야, 씨. 아, 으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광어처럼 생겼, 광어구만. 어휴. 와, 광어인데요? 사이즈는 한 오자급 되는 것 같은데, 아, 사자급인가? 오. <laughs> 와, 엄청 커요. <laughs> 이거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지금 광어 살려놨거든요. 아까 잡은 도다리랑 광어. 왔, 왔다 왔다 왔다. 커요? 뭐냐? <laughs> 어, 축하드립니다. 아, 오늘 그래도 삼십 이상 나오네요, 오늘. 손맛 좋았겠어요? 와, 사이즈.
어, 이런 게 나온다.
예, 이, 이, 이런 거 나와요.
와, 빵 좋네.
어, 빵 좋고 사이즈도 진짜 좋네요. 축하드립니다.
그만, 그만.
이야. 왔다! 한 마리 왔습니다. 오야. 예? 뜰채. 뜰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? 이야. 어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야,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근데 사이즈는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은데 빵이 좋아요. 빵이 역시 가을이라 빵이 좋습니다. 이야, 얼른 낚시 서둘러서 마리수 더 해보겠습니다. 이야. 와, 또 한수 하셨네요. 와, 우리 구독자님, 와, 낚시 잘합니다.
살짝 걸렸어.
아주. 지금 보니까 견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입질 오면, 온, 온가 안 온가. 왔다! 왔습니다. 오쭈. 오씨. 오, 한 마리 칩니다, 쳐.
아, 저 옆으로 째네요. 아, 광어가? 뜰채 있어요? 이야, 좋습니다. 이 앞에. 이야, 드롭봉. 이야, 사이즈 좋습니다. 삼자급 감성돔 연타로 지금 잡았습니다. 이야, 찌가 들어가긴 했는데,
야, 크다. 그거 들을 뻔했냐?
예.
그러니까.
아, 이거 일 점 이오대라.
아, 나도 일 점 이오대야.
아, 그래요? 이제 느낌 알았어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제가 요즘 추수 때문에 또 낚시를 많이 못 다녀서 주 한 번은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도 와서 꽝 없이 또 나와주니까 좋네요. 예? 야, 입질 왔어요? 왔습니다. 오, 사이즈 큽니다. 와, 박아붙냐? 아이고,
No! God, please, no!
아이고, 크더라고요.
No! No!
박압세, 박압세. <laughs> 야, 땡긴다. 언제 나오지? 와, 그러게 입질이 없더니, 아, 카메라 꺼졌는데 입질했습니다. 한 마리 했습니다. 와, 하도 입질이 없어서 카메라를 껐거든요. 와, 근데 한 마리 나와주네. 우와, 어우, 사이즈 좋습니다. <laughs> 커요?
사실
아, 진짜요? 와. 이, 와, 엄청 크다. 축하드립니다. 아,
거기, 거기 잘 나와요, 지금 계신데.
아, 제가 한 자리요?
네, 사자, 그, 저번에 회사를 나와서 한 스무 마리 나왔어요.
네.
사자, 사자하고 사자 포함해갖고.
와. 발 앞에서 나왔을까요? 아니면은 좀, 바,
이렇게, 우리 대기할 때는 바로 앞에서 나오죠.
네.
좀 안 갈 때,
이게 하, 하다 보면은 큰 놈 나올 것 같더라고요. 아까도 애기 앞에서 박아갖고 한 마리 못 먹었거든요.
저, 저, 저분이 전문가.
<laughs>
<laughs> 저분이 진짜 전문가.
아, 여기 딱 두 번 와봐요, 올해.
아, 그러세요?
예.
거기 자리가 좋은 자리예요.
예, 감사합니다. 고생하세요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했어요. 다음에는 사람들 많이 데리고 와. 완도 쪽으로 가는 게 아마 큰 게 나오겠어요. 아, 사자, 사자 한 마리 오네.
고생하셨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쓴다. 와. 와. 와, 사이즈 좋습니다, 완전. 왔어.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오, 오야. 오, 사이즈 좀 됩니다.
와, 밑밥을 얼마나 먹었는가 배가 빵빵하네. 우와, 밑밥을 많이 먹었나 보다. 오늘 여기 새로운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 보았는데, 어, 그래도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, 어, 만족했습니다. 어, 그 전에는 삼십 센티미터 이하급 씨알들이 좀 마리수로 나왔는데, 어, 그 전에는 제가 영상으로는 못 남기고 사진으로 커뮤니티에 올렸었거든요. 어, 오늘 이렇게 촬영 나와서 손맛도 보고, 특히 광어 한 오자급 한 마리 해서 또 기분 좋고요. 어, 그래도 감성돔이 더 씨알이 커진 것도 있고 해서 오늘 손맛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. 어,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